남편의 역할이 무엇인지, 또 아버지의 사명은 과연 무엇인지. 쉽게 얘기하면 돈 벌어다 주고 좋은 집 살게 해주고 좋은 학교 보내주는 게 이게 진정한 남편의 사명인지, 자녀가 원하는 대로 해주는 거, 그것이 좋은 아버지가 아니라는 거. 아버지는 가정의 운전자다. 아버지가 운전한 대로 또 자녀들이 그 본대로 운전을 하는 거거든요. 내가 난폭 운전했다면 우리 아이들이 난폭 운전할 수 있고, 또 음주운전하면 운전할 수 있고, 또 폭력으로 운전하면 또 폭력 운전하고, 과속 운전을 하면 또 과속 운전하고, 대를 이어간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어깨 너머로 배웠기 때문에. 사실 한국 사회는 매우 어렵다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경제 문제, 또 북한 핵 문제를 많이 얘기하지만 실제로 가장 두려운 것은 가정이 무너지고 있다는 사실, 가정이 흔들리고 있다는 사실, 또 많은 사람들이 가정이 깨어지고 있다. 사실 그것이 가장 우리 사회를 불안하게 만드는 그런 요소입니다. 인간은 한 개인으로 태어나지만 절대 혼자 살 수 없는 존재. 인간답게 산다는 것은 건강한 사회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한 개인이 아무리 역량이 뛰어나다고 할지라도 사회와 가정을 제대로 겪지 못한다면 오히려 그 재능은 무용지물이 될 뿐만 아니라 관계 속에서 많은 해악을 끼칠 수 있는, 많은 아픔을 남겨줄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이 가정의 역할과 책임은 아주 막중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회와 가정, 사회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 사회 가정의 그 첫 번째 그 교실이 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가정은 질서가 있습니다. 부모가 있고 또 자녀가 있고 또 부부라는 그런 또 특별한 존재도 있고, 그 부모라는 이 권위를 경험할 수 있는 그 가르침을 자녀들이 받고 따라가는 그런 자세를 익힌다는 것이죠. 또 형제 자매와 같이 살면서 더불어 사는 법을 또 배우게 되는 장소, 그것이 바로 가정이라는 장소입니다.
사회와 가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반드시 인간은 한 개인으로 태어나서 이 사회와 가정을 통해서 사회인이 되어야 되는군요. 오랜 세월을 거쳐서 가장 합리적이고 바람직하다고 인정되는 그런 행동, 언어, 가치, 태도 이런 것들을 배워가는 과정이 바로 사회와 가정입니다. 예를 들면 어른을 공경해라. 또 형제간에 서로 양보할 수도 있어야 한다. 또 힘이 많다고 해서 네가 모든 걸 가지면 안 된다. 나눠둘 줄 알아야 한다. 양보도 해야 하고 상대방을 배려해야 한다. 이런 것들은 사실은 가정에서 배우는 거거든요. 가정에서 경험되는 거거든요. 아버지가 자녀한테 양보를 하는 거예요. 엄마가 딸한테 미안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이런 아름다운 가치를 배우는 거죠. 서로 인정해주고 권위를 또 높여주기도 하고 존중해주기도 하고 배려하는 이런 것들을 경험하는 장소, 이것이 바로 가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욕망이 있다고 해서 그걸 다 표현하면 안 된다. 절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충동도 자기 스스로 억제할 수 있는 가정이라는 공동체를 위해서 이런 것들을 경험시키는 것, 그것이 바로 가정입니다. 그러니까 건강한 사회는 서로 존중할 줄 알고 배려할 줄 알고 서로 함께 기뻐하고 함께 슬퍼하고 서로 나눌 줄 아는 사회, 이것이 건강한 사회 아닙니까? 이런 사회 가정이 잘 된 사람들이 모여서 이런 사회를 이룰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런 가정에는 두 개의 기둥이 있습니다. 아버지라는 기둥, 어머니라는 기둥이 있다는 것이죠. 사실 자본주의가 발달해서 뭐 경제 논리로 가고 있죠. 특히 요즘은 황금 만능의 시대. 그러니까 고도화된 산업화가 진행되면서 이렇게 이제 변화된 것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시대의 아버지들은 다 경제 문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정 경영에 대해서는 거의 시간이 없고, 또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나는 돈만 벌어주면 된다. 잘 살게 해주면 된다. 좋은 집에 살게 해주면 된다. 아이들 좋은 학교 보내주면 된다. 이제 그런 것으로 사실 스스로 위안을 찾고 그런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사이에 우리 자녀들은 아버지의 부재라는 그런 특별한 시대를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죠. 가정의 달에 본 타이틀인데요. 버림받은 어린 시절, 그 상처가 범죄의 뿌리다.
버림받은 어린 시절 어머니는 있었을 거예요. 누가 없었냐? 아버지가 없었다는 거죠. 사실 자녀는 아버지와 어머니의 다른 양육 방식 아래서 이렇게 성장하게 돼 있거든요. 어머니는 개인적인 안전, 주의 깊은 행동, 그런 것을 자녀를 가지고 이렇게 감싸 안는. 그러나 아버지는 위험을 무릅쓰고 도전하라는 거죠. 성취하라는 거죠. 나가라고 용기를 불어넣는. 그 나중에 스스로 독립할 수 있도록 그렇게 격려하는, 세워주는 존재가 바로 아버지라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감싸주는 고 위로하는 역할을 한다면 아버지는 행동의 규범을 정하고 또 그걸 지켜서 어떻게 건강한 사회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는가, 어떻게 룰을 지키는가, 이런 것들을 스스로 보여주고 살아가게끔 그렇게 아이들을 교육시키는, 양육하는 것이 아버지가 할 역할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와 어머니 이 두 사람의 그런 건강한 양육 방식이 함께 갈 때 아이들은 오히려 그 안에서 안정감 있게 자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아버지는 가정 경영의 최고의 책임자로서 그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 우리는 자녀들을 내 자랑거리로 만들려고 하지만 사실은 아버지가 할 일은 우리 자녀들이 내 자랑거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우리 자녀들의 자랑거리가 되어야 되는. 성경에도 바울 사도가 그런 얘기했죠. 선생은 많으나 아버지는 없다. 정말 우리가 자녀들한테 그런 자랑스러운 아버지가 되는 것, 그것을 소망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분명히 해야 될 것은 자녀가 원하는 대로 해주는 거, 그것이 좋은 아버지가 아니라는 거. 어떻게 인간이 인간답게 또 어떻게 사회인의 한 사람으로 살 것인가, 그 조직의 구성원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것이 사실 사람으로서의 도리거든요. 훌륭한 개인은 있을 수 많지만 훌륭한 사회는 적다. 이것이 이제 우리 사회의 큰 아픔이거든요. 그래서 아버지는 이런 걸 가르치는 거죠, 사실은. 그런 모델을 보여주는 그 자리가 아버지의 자리라는 것이죠. 그래서 마땅히 해야 할 일, 또 하지 말아야 할 일, 이런 것들을 아버지가 분명하게 제시를 해줘야 한다.
그렇게 보여줘야 할 때만 아이들이 나중에 우리 아버지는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구나. 근데 나중에 이제 하는 대로 다 해주고 다 해주면 아버지 그때 나 뭐 하셨어요? 왜 나를 안 막으셨어요? 왜 이렇게 놔두셨어요? 이런 질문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를 저는 또 많이 받습니다. 그러니까 되는 건 되는 것이고 안 되는 건 아니, 분명히 그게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사랑은 딱딱한 사랑이다. 아픈 사랑이다. 어려운 사랑이다. 저는 이런 표현을 좋아하거든요. 아버지는 가정의 운전자다. 아버지가 운전한 대로 또 자녀들이 그 본대로 운전을 하는 거거든요. 내가 난폭 운전했다면 우리 아이들이 난폭 운전할 수 있고, 또 음주운전하면 운전할 수 있고, 또 폭력으로 운전하면 또 폭력 운전하고, 과속 운전을 하면 또 과속 운전하고, 이게 대를 이어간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어깨 너머로 배웠기 때문에. 하는 모습만 보고 배웠기 때문에. 그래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버지가 산 대로 살지 마라. 이제는 운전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거죠. 아버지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를 배운다는 거죠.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진짜 사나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남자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또 결혼이 무엇인지, 남편의 역할이 무엇인지, 또 아버지의 사명은 과연 무엇인지. 쉽게 얘기하면 돈 벌어다 주고 좋은 집 살게 해주고 좋은 학교 보내주는 게 이게 진정한 남편의 사명인지. 버지니아 사티어라는 미국의 가족치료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가정은 사람 만드는 공장입니다. 공장에서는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시장에 내놔야죠. 그래야 시장 경제가 살아나고 국가 경제도 튼튼해집니다. 나라가 부강해진다는 얘기죠. 만일 공장에서 불량 제품을 내놓는다면 그 기업도 무너지고 시장 경제도 무너지고 국가 경제도 무너지게 돼 있다는 것이죠. 가정에서는 건강한 사고방식, 가치관, 인생관, 세계관, 국가관 이런 것들을 가진 아이들을 양육해서 사회로 내보내야 한다는 거예요. 그 아이들이 또 나중에 건강한 가정을 만든다 아니라 사회를 건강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가정의 수준이 국가의 수준을 결정짓는다. 우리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버지의 수준이 가정의 수준을 결정짓는다. 물론 어머니 역할을 절대적입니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역할을 절대로 과소평가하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는 전부 자녀들을 어머니가 키우는 것만 알고 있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제 아버지가 가정 경영에 나서야 한다는 것. 그래서 아버지가 살아야 가정이 산다.
이렇게 주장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